오늘도 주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고 승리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여러 번 상고도 했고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마는 오늘 현실에 너무나도 우리에게 용기와 소망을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힘이 나고 오늘 다시 한번 또 이 말씀을 여기서 봉독하면서 그래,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지키시는데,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도우시는데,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들인 줄로 믿습니다. 매년 새해 첫 주간에 한 두, 작년 같은 경우 두 주간 동안 사업장 축복 심방을 했습니다. 금년에는 아무래도 대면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화로서 안부를 묻고 그리고 기도의 제목을 받아서 축복하며 기도해주는 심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금년과 작년의 차이점이 전화로 상황을 묻고 기도하면서 정말 가슴이 먹먹하고 한켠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그런 아픔을 함께 느꼈습니다. 한두 군데는 그래도 현상 유지는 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소식이 가장 반가운 소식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정말 너무나도 힘드니까 그냥 버티고 있는 겁니다. 월세도 제대로 지금 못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는 쪽이 또 많았고요. 또 일부는 정말 이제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어서 언제 문을 닫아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작년하고는 일 년 사이에 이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오늘 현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소식을 들으면서 정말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그 먹먹함이 지금도 계속 있고, 엎드리면 그분들을 위한 기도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다. 그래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직장을 꾸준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것도 이런 때는 굉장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영업을 하면서 이제 문을 닫아야 될지 모르겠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바자리라도 알아보는데 알바자리도 없다. 그리고 이제 이 나이 들어서 어떻게 알바 할 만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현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어, 측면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현실이 이런 어려움이 있다고 그래서 절망하고 낙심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금년에 말씀 받은 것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아멘이십니까? 그래도 우리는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도 말고 내가 물 가운데 갈지라도 강을 건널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도록 내가 붙들어 주마 라고 약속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힘을 내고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정말 힘들고 어려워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실 수 있으면 옮겨주시옵소서라고 정말 절규하며 기도하셨는데 그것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을 이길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믿음은 현실이 아니라 믿음은 미래요 소망이기 때문에 오늘 현실 속에 힘들고 어려워도 내일 분명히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 유다민족이 바벨론에 의하여 결국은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전쟁에서 패배하고 멸망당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젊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니 남은 사람 부녀자들, 아이들과 함께 전쟁의 폐허 속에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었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칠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그곳에 지냈으니 그곳에서 죽은 사람도 많고 새로 태어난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 칠십 년이라는 이 세월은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의 세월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족과의 생이별을 하고 그리고 생사를 모르는 가운데 고국에 대한 그리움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 이런 속에서 한평생을 지내야 되는 입장이고, 그리고 지금은 노예와 같은 자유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억압과 고통 속에, 그렇다고 해서 포로로 끌려가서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니라 배고픔과 가난과 그리고 고통이 항상 따라오는 그런 모습이죠. 다시 말하면 이 당시 말씀의 배경의 환경을 바라보면 지금 우리가 처한 이 환경과 비교가 안 될 만큼 힘들고 어려운 것이 이 본문의 배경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팬데믹 상황 속에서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과 위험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가 굉장히 마비가 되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속에서 또 우리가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지도 못하고 또 사 명 이하가 만나서는 안 된다고 해서 가족들 간에 애들 데리고 찾아뵙지도 못하고 자유롭게 이동하지도 못하고 외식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안 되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 답답하기 그지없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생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이런 현실을 바라보면 지금 오늘 본문의 배경과 정말 유사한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소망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아멘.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해방을 시켜주시겠다. 그 약속을 주신 거예요. 지금 칠십 년 포로 생활 가운데에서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고충을 지금 쭉 앞에서 열거했지 않습니까? 이런 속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래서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고 서쪽에서부터 오게 하고 북쪽 남쪽 동서남북 사방에 흩어져 있는 너의 모든 백성들을 다 돌아오게 하겠다. 하나님 해방을 시켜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왜 이렇게 해방을 시켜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고 하셨는가? 칠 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칠 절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내가 너를 창조했기 때문에, 창조하여 불렀기 때문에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그리고 내가 너를 멀리하지 아니하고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당시 상황을 보면요, 그 약속이 불가능해 보이는 거예요. 분명히 칠십 년 후에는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을 여러 번 반복을 하셨는데 왜 불가능해 보였느냐면, 당시에 바벨론에게 유다가 멸망을 당할 당시는 바벨론이 최강대국입니다. 최강대국에게 멸망을 당했기 때문에 강대국에서 허락을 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근데 전쟁에서 어, 승리하고 포로로 끌려간 이 사람들을 내줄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칠십 년이 차갈 때에 당시에 신흥국으로 부상하고 있었던 나라가 메대와 바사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페르시아입니다. 그래서 메대와 바사가 신흥국으로 계속 올라오더니 칠십 년 가까이 찼을 때에 이 바사가 바벨론을 쳐가지고 이기고 바벨론이 급부상을 한 상황이었고, 이 바사왕 고레스가 어, 그 전쟁의 승리의 기념으로 포로들을 다 다시 귀환을 시켜주는 놀라운 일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때가 참에 그런 일을 단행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앞에 사십일 장 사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고레스를 하나님이 내가 사용하는 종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에게 내 신을 부어 주었느니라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고레스의 마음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주관하시고 그의 마음을 움직여서 결국은 어, 이 유다 백성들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는 일을 앞장서서 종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반드시 약속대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하는 그 약속이 성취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적용해 볼 때 이 당시에 불가능해 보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해방을 시켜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 현실은 모든 것이 암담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오늘 우리는 약속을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말씀 붙들고 소망 가운데 지금까지 승리하며 나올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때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오늘 안 되는 거 내일 잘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환난이 변해서 내일 축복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근심이 변해서 내일 찬송이 되게 하시고, 오늘 가난이 변해 내일 부유함이 되게 하시고, 오늘 약함이 내일 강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 하실 때 흉년 중에도 백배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이 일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주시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이 당시에 상황은 불가능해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하여 그 일을 이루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 위에 내가 너와 함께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반드시 이것을 극복하고 이기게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은 약속의 말씀을 받고 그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나가는 것이 믿음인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력의 선을 이루어주시고 현실의 어려운 모든 일들을 극복하고 이기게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일 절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것이 주신 약속이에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책임져 주는데 네가 물 가운데 갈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고 불 가운데 갈지라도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도록 내가 책임져 주겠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갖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 어찌 부모가 자녀를 책임 안 지겠느냐? 내가 너를 지어서 부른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내가 반드시 책임져 주겠다 하신 약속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도 여러분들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정에 맡겨주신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 것이라고 할 수 있으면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데, 부모님들이 자녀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자녀들이 아플 때 대신 아파줌으로써 자녀가 낫는 일이 있습니까? 자녀들이 어, 죽게 됐을 때 내가 대신 죽어줌으로 내가 죽고 자녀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까? 어찌 부모가 염려한다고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더냐? 키를 한 자라도 더 키울 수 있는 부모가 있습니까? 부모의 한계입니다. 인간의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로서도 할 수 없는 일이 많은데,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모든 것을 책임져 주겠다고 하신 이 약속은 하나님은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생사화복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 모든 일들을 책임져 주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은 암담하고 현실은 힘들고 어렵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우리의 믿음은 앞을 내다보는 것인데 믿음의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며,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현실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비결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는 전폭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기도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응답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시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먼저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기 위해서 애굽 사람을 속량물로 삼으시고, 그래서 홍해에다가 수장을 시켰잖아요. 뒤따라오지 못하도록 막았잖아요. 그리고 구스와 스바 사람들을 희생을 시키면서 그 길을 가게 만드셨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시는 사랑, 그리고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몸을 피 흘려 죽기까지 하신 사랑, 그 희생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부모된 입장에서는 자기 자식이 정말 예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고 귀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는 것은 내 피가 그 속에 있으며, 그리고 내가 배 아파서 난 자식이며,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책임지시겠다고 하신 이 말씀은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그런 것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고 우리를 살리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가장 귀한 존재로, 보배로운 존재로 여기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 귀하고 보배로운 존재로 여기는데 내가 너를 버리겠느냐? 아니다. 이보다 더 힘들고 어려웠던 세월도 있었다. 근데 오늘이 있지 않더냐? 그러므로 오늘 현실의 어려운 것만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현실은 힘들고 여러 가지 답답하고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기다리고 조금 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며칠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부산 세계로교회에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그래서 그 유튜브를 통해서 한 시간 가까이 그것을 보았습니다. 지금 부산의 어떤 교회는 현장 예배 세 번 드렸다고 해서 고발당해서 삼백만 원의 벌금이 부과가 됐다는 소식도 하나 있고요. 이 세계로 교회는 예배당이 한 오천오백 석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굉장히 큰 교회인데 여섯 번 지금 고발을 당하고 일곱 번인가 조사를 받았다고 하는데 끝까지 현장 예배를 드리겠다고 선언을 했더니 각 시도 기독교 단체에서 같이 가서 함께 기자회견을 하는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교계에서 이 감염법을 통해서 종교의 자유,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위배한 것이 아닌지에 대한 헌법소원과 행정소송 두 군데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도 우리 교회 이름으로 헌법소원에 같이 동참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종교의 자유를 침해할 수 없다고 그래서 감염법이 종교의 자유를 능가할 수 없는 이 종교의 자유는 모법이고 이것은 하나의 시행령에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기자회견을 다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채널을 넘기다 보니까 잘 안 보는데 제이티비씨에서 뉴스를 하면서 그 내용을 얘기하고 거기에 대해서 한 어, 목사를 어, 불러서 목사님 이런 예배가 생명과 같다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목사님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박모 목사가 그렇게 말합니다. 그건 천박한 것입니다. 예배를 그렇게 강행하려고 하는 것은 헌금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찌 목사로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너무 울분이 사실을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 어, 인터넷을 찾았습니다. 그 사람 이름 뭐 제가 전에 듣기는 했지만 교회 개혁 실천 연대의 대표라고 그러는데 그 사람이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자 입장, 아나운서 입장에서는 그런 대답을 어, 아마 나오리라고 생각하고 불렀지 않겠는가. 다른 같이 어, 거기에 반론할 수 있는 사람을 하는 것이 공정한 것인데 찾아보니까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도 똑같은 그 사람을 데려다가 똑같은 질문을 했더라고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이 헌금 때문에 예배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리고 예배를 강행하는 것이 천박한 것입니까? 신학적으로 잘못된 것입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말도 순종하면 안 됩니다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교회의 사 대 사명은 예배와 교육과 전도와 봉사인 줄로 믿습니다. 보십시오. 예배가 안 되면 첫째 전도가 됩니까? 전도가 안 되면 교회는 그대로 도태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배당에 안 나오는데 전도가 어떻게 됩니까? 인터넷으로 전도해서 예수 영접하게 하고 그들 신앙생활을 하게 할 수 있습니까? 아이들 교육이 안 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교회의 절벽을 지금 실감하고 있는 시대를 지금 맞고 있습니다. 농촌교회가 왜 피폐해진지 아십니까? 아이들은 생산하지 않는데 어른들은 돌아가시기 때문에 자연 도태가 되는 거예요. 예배가 없이 교육이 안 된다고 한다면 결국은 이 한국교회 장래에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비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를 강조하다가 어저께 기독교연합 신문에 이런 기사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자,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일들이 많아졌는데 그것도 조사하는가 봅니다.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 일단은 예배 시간에 유튜브에 들어오는 인원이 교인 전체 안 나오는, 그러니까 전체 교인의 약 삼분의 일 정도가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통계를 볼 때는 삼분의 일 정도 들어왔는데 그 사람들이 어, 최종적으로 이 시청하는 율을 보니까 구분이 되니까 거의 나갔다는 거예요. 구분되니까. 여러분 혹시 이제 이것을 제가 실감할 수 있는 것은 요즘에 카톡에 사실은 여러 문자와 동영상 이런 것들이 홍수잖아요. 그러면 저도 그래요. 자, 아는 사람들이 동영상을 보냈습니다. 딱 보면 그게 몇 분짜리가 나오잖아요. 삼 분 이상짜리는 아예 열어볼 생각도 안 합니다. 그리고 긴 글은 읽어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게 현실이라고요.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지금 예배를, 어, 실황을 지금 중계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 성도들은 저는 그렇지 않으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래도 신앙적인 훈련이 잘 되어 있고 예배 생활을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 여러 가지 회사에서 상황에 따라서 못 나오는 분들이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를 함께 하고 있지만 구 분짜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지금 오늘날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책임져 준다. 내가 너를 도와준다. 그 약속을 믿고 우리는 전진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카타콤이라고 하는 숨어서 예배를 드리는 곳이 훗날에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일제 치하에서도 예배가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도 예배가 우리의 신앙의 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생명과도 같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현실이 힘들고 어려워도 좀 더 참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를 분명하게 해방을 시켜 주시겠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 모든 일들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 일어나 빛을 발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